자레드 아이작맨이 임명장을 받고 나사 국장으로 공식 취임했습니다. 그는 취임과 함께 엑스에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님께서 나사 국장으로 지명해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를 표합니다. 또한 미국 상원과 크루즈 위원장님께 확인 과정 내내 성실하고 공정하게 임해주신 점에 감사드립니다. 공백 기간 동안 대행 국장으로 리더십을 발휘해주신 더피 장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이 역할을 맡으며 개인적으로 다음을 약속합니다. 임무 측면에서는 인간 우주 탐사, 과학 발견, 궤도 경제 번영이라는 대담한 목표를 추구하며 미국의 우주 리더십을 확보하겠습니다. 이등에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청렴 측면에서는 책임감 있게 투명하게 개인적인 이득 없이 봉사하겠습니다. 법적으로 허용되는 모든 비용을 스스로 부담하고 윤리 협약을 철저히 준수하겠습니다. 제 충성은 국가, 대통령, 그리고 어린 시절부터 저를 감동시킨 우주기관에 있습니다. 긴급성 측면에서는 나사가 설립된 본래 목적인 거의 불가능한 도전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진전을 가로막는 관료주의를 제거하고 최고의 인재들이 주도권을 갖고 신속히 움직이며 스마트한 위험을 감수하고 임무 성공에 집요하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감 측면에서는 모든 발사와 과학적 돌파구는 차세대가 더 크게 꿈꾸고 더 높이 도달하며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게 해야 합니다. 기존 자선활동 외에도 국장 급여를 미국 우주 및 로켓센터의 스페이스 캠프에 기부하며 미래의 개척자를 준비시키겠습니다. 이 기회에 겸허한 마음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봉사하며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인재들과 함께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모험을 이어가겠습니다. 라는 내용의 글과 함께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취임과 동시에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우주 우위 확보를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였고 해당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행정명령은 미국의 우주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우주 탐사, 안보, 상업경제 성장, 첨단 기술 개발을 주요 우선순위로 삼습니다. 먼저 우주 탐사 분야에서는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을 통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미국인을 달에 귀환시키고 달 경제 개발 기반을 마련하며 화성 탐사를 준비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영구적인 달 전초기지에 초기 요소를 구축하여 지속적인 우주 존재를 확보하고 발사 및 탐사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과 비용 효율성을 높이며 상업 발사 서비스를 우선합니다. 안보 측면에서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차세대 미사일 방어 기술 프로토타입을 개발 및 시연하며 미국의 공중 및 미사일 방어를 강화합니다. 저궤도부터 달 지구 간 공간까지 위협을 감지, 특징화, 대응할 능력을 확보하며 우주의 핵무기 배치 가능성까지 포함합니다. 국가안보 우주 구조를 민첩하게 만들기 위해 조달 개혁을 가속화하고 상업 우주 역량을 통합하며 동맹국의 우주 안보 기여를 강화합니다. 상업 우주 경제 성장으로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미국 우주 시장에 최소 오백억 달러의 추가 투자를 유치하고 발사 재진입 빈도를 늘리며 스펙트럼 관리에서 주도권을 발휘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국제 우주정거장을 대체할 상업 경로를 촉진합니다. 첨단 역량 개발로는 연구 개발 투자를 최적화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달 표면 원자로를 발사 준비 상태로 만들어 우주 핵동력을 활용합니다. 우주 및 지구 기상 예보를 개선하며 우주 교통관리, 궤도 잔해 완화, 항법 타이밍 분야에서 미국이 표준과 서비스를 주도하도록 합니다. 지상, 우주, 달 인프라를 구축하여 우주산업 기반을 강화합니다. 이 명령은 과학기술 보좌관이 전체 이행을 조정하며 여러 부처의 구체적인 계획 제출과 개혁을 지시합니다. 이전 행정명령 일부를 폐지하거나 수정하여 새로운 우주시대를 위한 미국 우선 정책을 확립합니다. 유저 글리치는 아이작맨의 민간 부문 경험은 나사 지도부의 새로운 시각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이 상업 우주 개발 기회를 가속화하는데 어떻게 기여할지 기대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